에베소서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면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에베소 교회가 어떻게 성립되었고 또 그곳에서 바울 사도가 행했던 그 복음 전파의 역사가 어떻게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밀레도라고 하는 섬에서 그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함께 눈물겨운 작별을 하고 흩어져 있는 여러 교회들이 연보했던 그런 연보를 가지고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올라가자마자 많은 유대인들, 고소자들, 반대자들, 대적자들이 이 바울 사도를 고소하게 되면서 그야말로 큰 어려움을 맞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국 그런 과정에서 바울 사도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가이사에게 내가 항소한다라고 하는 말과 함께 이제 로마로 압송되는 그런 긴 여정을 밟게 됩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도착한 곳이 로마의 감옥입니다. 가택 연금 상태에 매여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손과 발이 쇠사슬에 묶여 있는 것은 아닐지라도 여전히 그는 아무데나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곳에 항상 부자연스럽게 매여 있는 그런 상황을 그가 겪게 된 것이죠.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에 있는 여러 소식들을 기억하면서 그곳에 편지를 보낸 옥중서신, 이게 바로 에베소서라고 하는 성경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러 날들을 통해서 이 말씀들을 함께 읽어봤는데요. 이 에베소 교회는 바울 사도가 떠나고 난 다음에 아마도 큰 어려움들을 사도가 이야기한 것처럼 겪었을 것이고, 또한 그러한 교회를 향해서 바울 사도가 편지를 쓰면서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 하는 것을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계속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기 이전부터 준비하셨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뜻을 따라서 마침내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셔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광의 풍성스러움을 누리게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교회를 이루게 하셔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귀한 역사를 펼쳐가시려고 이 교회를 세우셨다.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에베소 교회에 한정되는 표현들은 아닐 것이에요. 모든 교회가 다 그러하지만 이런 에베소 교회 성도들 향해서 바울 사도는 교회가 이토록 영광스러운 그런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임을 기억하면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펼쳐가기 때문에 이 교회가 대단히 중요하고 교회 가운데서 맡겨진 여러 직분들을 잘 감당하면서 이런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펼쳐가기를 그들에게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은 에베소서를 이제 기록하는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자, 이 에베소서를 과연 누구를 통해서 전달하는가 그럴 때 여기 본문에 보면 두기고라고 하는 일꾼을 통해서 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 바울 사도가 쓴 이 서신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는 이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거의 이 에베소서와 거의 내용적으로 아주 흡사한 골로새서를 역시 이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두기고라고 하는 일꾼을 통해서 그곳에 이 편지를 전달하는 귀한 역할을 맡게 되는 인물입니다. 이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은 소아시아 출신의 사람으로 회심을 했던 바울의 귀한 동역자로 알려져 있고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바울 사도가 이 로마의 당도에서 로마에서 수감 생활을 하고 있는 동안에 그의 곁에서 그와 함께 했던 그런 인물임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에베소 그 장로들을 초청하는 그런 과정에서 바울 사도가 바로 이 두기고라고 하는 일꾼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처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모아진 그런 구제헌금, 연보를 가지고 함께 예루살렘으로 동행을 하기도 했던 그런 신실한 일꾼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훗날에 바울 사도가 빌레몬에게 두기고를 보내게 되기도 하고 이제 마지막 2차 투옥을 하게 될 때에는 에베소 교회에 파송하기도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바울 사도와 함께 이 복음의 여정에 줄곧 함께 동참했던 그런 일꾼임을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21절에 한번 보시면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으로 가자마자 마침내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에 압송되는 그런 과정들 속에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사도가 과연 어떻게 됐는가 하는 것이 너무나 궁금했을 것입니다. 정말 그가 예루살렘에 가자마자 그런 박해를 받아서 큰 어려움 가운데 있겠구나 한 것에 대한 많은 염려를 하고 있는 이 교회 성도들에게 두기고라고 하는 일꾼을 보내서 이 서신을 전달하면서 바울 사도가 내가 잘 있으니 염려하지 말고 받은 복음 진리 가운데 든든히 서 있을 것을 그들에게 안돈시키려고 이 편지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이 두기고가 이렇게 이 에베소서를 전달하게 되어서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성경으로 이렇게 기록으로 남아있다고 하는 것이 참으로 귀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도가 표현한 거예요. 22절에도 보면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다라고 말하면서 이 편지의 마지막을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를 보내고 있는 목적은 아주 분명하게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아주 추천할 만한 일꾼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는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그런 일꾼이었기 때문에 그가 어떤 말을 하든지 그의 말을 듣는 사람은 누구도 그의 말을 의심하지 않고 잘 받아들일 만큼 아주 충성스럽고 인정된 그런 일꾼이었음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바울 사도가 그가 과연 이 로마 감옥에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도행전 28장 30절과 31절 말씀에서 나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있다라고 그 말을 전하게 될 것인데, 자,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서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는 비록 가택연금 상태로 죄수의 몸으로 이 로마의 생활을 하고 있지만, 자, 자기에게 찾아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는 영접을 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소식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 곁에 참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시간 동안 어떤 사람들은 처음에는 믿음이 변변치 않았던 인물들이 그와 함께하는 긴 복음 전파 여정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아주 신실한 일꾼으로 변모된 그런 모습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줄곧 함께하는 내내 아주 신실하고 변함이 없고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서 있는 인물도 있다는 겁니다. 마치 이 두기고와 같은 인물이죠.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처음에는 그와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할 만큼 복음에 헌신된 사람으로 출발하지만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결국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결국 돌아서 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다 이 말이죠. 교회가 참으로 필요로 하는 그런 일꾼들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처음에 변변치 않지만 끝날 갔을 때 참 필요한 사람, 귀한 사람이 된다든지, 아니면 처음부터 항상 여전한 모습으로 충성스럽고 변함이 없는 그런 일꾼의 모습으로 있는 사람이든지, 이런 사람이 참 교회가 필요로 하는 그런 귀한 일꾼의 면모임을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교회로 부름받아 살아가는 동안에 그러한 신실한 일꾼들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참으로 교회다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가 그러한 신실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여러분들 모두를 부르실 때까지 참 충성스럽고 변함이 없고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은 그런 일꾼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마지막 편지 내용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성도를 향해서 그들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축복하고 인사를 건네는 내용들인데요. 23절, 24절 말씀에 보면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면서 이 편지를 마치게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평안이나 믿음을 겸한 사랑, 이것은 이 서신 전체를 통해서 바울 사도가 하고자 했던 그 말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하면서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마치는 겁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을 우리가 쭉 읽어오면서 이 에베소서는 무엇을 아주 강조하냐면 이 평안을 대단히 강조합니다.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샬롬이라고 하는 말이죠. 샬롬. 그것은 우선적으로 하나님과 죄인된 사람과의 평화, 샬롬을 말하죠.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사실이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강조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이 평화 혹은 샬롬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그 장벽, 유대인과 헬라인들, 또 자유인이나 또 종된 사람들이나 그 모든 그 막혔던 그런 관계들을 다 그리스도께서 그 막힌 담을 헐고 하나가 되게 하셨다 하는 사실을 강조하였고, 마침내 이 예수님의 이 구원의 일들을 통해서 모든 세계, 모든 만유, 하나님이 주신 모든 만유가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고 통일되고 하나가 될 것, 이것을 여러 차례 바울 사도는 강조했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이라든지 이런 표현들을 보게 되면 마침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는 그 화평, 평화, 그 내용은 사람과 사람 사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뿐만 아니라 지으신 모든 창조 세계에도 이런 평화가 이루어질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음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부분을 마지막 부분에 또다시 한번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서 그런 평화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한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한 평화를 받고 누리는 사람은 그리스도와 이루어진 그 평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루어주신 그 평화를 잘 이루어가는 일을 하는 것이고, 교회 가운데서 그들이 세상 가운데서 역시 감당하는 일도 이런 평화의 직분, 화목하게 하는 이런 직분들을 감당하면서 살 자로 소개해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 가운데서 화목해 하는 직책을 주셨다라고 말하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가교 역할을 하는 것이고, 또 불신과 반목과 그런 관계들을 화목시키고 하나가 되게 하는 역할들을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이런 화목을 이루고 화평을 이루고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그런 일들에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겸한 사랑, 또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성도가 되도록 축복하는 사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교회를 이루어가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변함없이 신실한 일꾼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자, 그리고 교회는 이러한 평안이 넘치고 이러한 믿음을 겸한 사랑과 더불어서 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교회가 된다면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거룩한 뜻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교회를 잘 이루어가고 또 그러한 신실한 일꾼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이러한 성도, 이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주 앞에서 갖게 됩니다. 줄곧 변함없는 신실한 일꾼, 모든 성도들에게 그의 말이라면 다 그대로 그것이 사실인 줄 받아들일 만큼 그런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평화의 복음, 또 믿음을 겸한 사랑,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복된 교회를 이루어서 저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이 구원의 거룩한 역사를 주께서 오실 때까지 잘 감당해가는 그러한 은혜를 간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또 이러한 성도, 이러한 교회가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